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한다. 나이 들면 아픈 게 당연하지. 오십 대는 그냥 참고 사는 거야. 하지만 정말 그럴까? 오십 대는 내리막이 아니라 삶을 다시 세우는 시간일지도 모른다. 지금부터 오십 대 이후 진짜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보자. 체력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하루하루 쌓이는 피로, 가벼운 계단도 숨이 차는 자신을 느낄 때 우리는 깨닫는다. 아, 이젠 예전 같지 않구나. 하지만 대부분은 그냥 지나친다. 원래 그런 거야. 라고 합리화하며. 그런데 세계 여러 연구들은 한 목소리로 경고한다. 오십 대의 체력 관리가 칠십 대의 삶을 결정짓는다. 미국 심장협회 에이에이치에이 연구에 따르면 주 오 일 하루 삼십 분 중강도 운동을 실천하는 사람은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이 사십오 퍼센트나 감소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트레칭 오 분, 점심시간 십 분 걷기, 저녁에 가벼운 스쿼트 스무 개. 이런 아주 작은 것들이 오십 대 이후의 삶을 바꿔놓는다. 나중에는 오지 않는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다. 그리고 명심하자. 건강은 내일이 아니라 오늘 관리하는 것이다. 아주 작은 실천이 십 년 후에 당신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다. 면역력은 조용히 무너진다. 건강은 갑자기 무너지지 않는다. 조용히, 천천히 알아채지 못하는 사이에 무너진다. 특히 오십 대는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하는 시기다. 하버드대 의대 연구에 따르면 오십 대 이후 면역력 저하는 단순히 감염 위험을 높이는 것뿐 아니라 암, 치매, 만성질환 발병과도 밀접하게 연결돼 있다. 면역력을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일곱 시간 이상 수면, 수면 부족은 면역세포 기능을 삼십 퍼센트 이상 저하시킨다. 균형 잡힌 식사, 특히 항산화 영양소 비타민씨, E, 셀레늄 등을 충분히 섭취할 것. 스트레스 관리. 장기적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급격히 약화시킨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은 엔케이세포 활성을 증가시켜 암 예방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 매일 조금씩 몸과 마음을 다독여야 한다. 진짜 건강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만들어진다. 마음 건강이 진짜 건강이다. 몸이 건강해도 마음이 무너지면 삶 전체가 흔들린다. 오십 대는 상실의 시대다. 은퇴와 불안, 부모님의 병환, 자녀의 독립, 관계의 소멸. 이런 상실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점점 움츠러든다. 세상이 작아지고 마음이 좁아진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오십 대 이후 우울증은 신체 질환보다 삶의 질을 훨씬 더 심각하게 떨어뜨린다. 그럼 어떻게 마음을 지킬까? 혼자만의 시간 갖기, 하루 십 분 명상, 산책, 조용한 독서, 감사 훈련, 매일 세 가지 감사한 일을 적는다. 도움 요청하기, 필요할 때는 주변에 도움을 청한다. 가장 강한 사람은 힘든 순간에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사람이다. 자기 마음을 돌보지 않는 사람은 남의 사랑을 받아도 행복할 수 없다.
진짜 강함은 상처 입은 마음을 인정하고 스스로 보듬는 것에서 시작된다. 작지만 강력한 건강 루틴 만들기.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 뭘 해야 하나요? 라고 묻는다. 하지만 정답은 이미 알고 있다. 기본을 지켜라. 물을 충분히 마신다. 매일 이십 분 햇볕을 쬐는다. 일주일에 두 번은 채소 중심 식사를 한다. 담배는 끊고 술은 줄인다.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가장 확실한 건강 전략이다. 또한 매년 한 번 정기 건강검진을 받고 변화가 느껴진다면 작은 증상이라도 무시하지 말아야 한다. 거창한 다이어트, 비싼 영양제보다 지금 실천하는 작은 루틴이 당신을 구한다. 작은 습관은 서서히 쌓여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낸다. 구체적인 사례, 작은 실천이 만든 큰 변화. 사례 일. 걷기의 힘. 김 선생님 이야기. 오십칠 세의 김 선생님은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고지혈증 진단을 받았다. 의사는 약을 권했지만 그는 운동을 선택했다. 하루 삼십 분 걷기. 처음에는 숨이 찼다. 무릎도 아팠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일 년 후 체중 육 킬로그램 감소, 혈압 정상화, 고지혈증도 사라졌다. 약 한 알 없이 나는 내 몸을 다시 세웠다. 김 선생님의 작은 발걸음이 만들어낸 기적이었다. 사례 이. 마음 챙김. 이 과장님의 이야기. 오십 대 초반에 명예퇴직한 이 과장님은 심한 우울감에 시달렸다. 하루 종일 소파에 누워 있었다. 그러다 우연히 친구의 권유로 마음챙김 명상을 시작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답답했다. 하지만 매일 십 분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조금씩 마음이 가벼워지기 시작했다. 육 개월 후 그는 동네 작은 도서관에서 일자리를 얻었다. 지금의 나는 다시 살아가고 있다. 자신을 존중하고 작은 실천을 지속한 결과였다. 오십 대 건강을 지키는 다섯 가지 핵심 문장. 지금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미래를 만든다. 꾸준함은 최고의 명약이다. 몸을 지키는 것은 마음을 지키는 것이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내 걸음을 걸어라. 포기하지 않으면 언제나 다시 일어설 수 있다. 오십 대는 끝이 아니다. 나는 늙었다고 생각하는 순간 몸도 마음도 그 생각을 따라 무너진다. 하지만 생각을 바꾸자. 지금부터 내 삶을 다시 만들어간다. 건강은 기적이 아니다. 매일매일 쌓아가는 작은 실천의 기적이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은 새로 시작할 수 있다. 그리고 기억하자. 나는 다시 일어설 수 있다. 나는 더 좋은 삶을 만들 수 있다.